합동신학대학원대학교의 이승구 교수입니다. 1561년도에 귀도 드 브레라고 하는 분이 자기 자신의 신앙 고백서 비슷하게 냈습니다. 1560년대에 나왔던 프랑스 신앙 고백서하고 연관해서 나온 신앙 고백서예요. 지금은 네덜란드라고 부르는 네덜란드와 벨기에 지역에 있는, 거기가 좀 낮은 지역이거든요. 저지대의 교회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지역이 지금 벨기에 지역이니까 벨직 신앙고백서, 벨기에 신앙고백서라고 하기도 하고 네덜란드 신앙고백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1561년도에 우리의 선배들이 어떤 신앙을 고백했는지를 잘 살펴보면서 우리의 신앙하고 우리의 선배들의 신앙을 비교할 수 있는 좋은 책이 될 것입니다. 신앙고백서는 종교개혁 이후의 큰 산물입니다. 종교개혁을 하고 보니까 사람들이 실제로 믿는 것들이 성경의 가르침하고 어긋난다고 하는 걸 발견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성경에 맞는 신앙고백서들을 곳곳에서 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1560년 프랑스 사람들이 자기들의 신앙고백서를 낸 것이고요. 1561년 벨직 신앙고백서를 낸 것이고, 1563년도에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이 나오고, 또 1560년도 스코틀랜드 신앙고백서 나오고, 그 어간이 매우 중요한 어간이 되어집니다. 정말 종교개혁의 근거에서 자신들이 믿는 바를 제시했던 것이죠. 한국교회는 이것들을 하나하나 살펴볼 여유가 별로 없었죠. 그런데 최근에 들어서 많은 분들이 때로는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에 대한 강해서도 내기도 하고, 그래서 한국교회가 이전 선배들이 어떤 신앙을 고백했는지를 잘 점검해보고 우리 자신들을 그와 맞춰 나아가는 작업을 하고 있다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그 역사적 배경을 맨 앞에 잘 설명을 했습니다. 어떤 배경 가운데서 이 신앙 고백서가 나왔는지, 그 당시에 이런 신앙 고백을 하는 게 얼마나 위험한 일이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백하면서 결국 귀도 드 브레는 순교자로 죽거든요. 이와 같은 신앙을 고백하는 사람, 이렇게 믿는 사람들은 순교자로 죽을지라도 이런 신앙을 유지하기 원했던 그 역사적 배경을 맨 처음에 잘 설명했고요. 다음에 강해 자체는 될 수 있는 대로 아주 간단하게 제시해서 우리 성도들이 그냥 같이 읽어가기만 해도 유익이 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들의 구체적인 적용에도 신경을 썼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유익이 있을 것입니다.
벨직신앙고백서 강해는 짧습니다. 누구든지 읽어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우리 독자들이 열심히 읽어주셨으면 합니다.